안녕하십니까. 티타늄 줌 낚싯대와 티타늄 솔리드를 만드는 남자 톡톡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입니다. 추석 연휴 즐겁고 편안하게 잘 보내십시오. 아이고야, 톡톡이는 엄마 추석인데도 오늘 출근했습니다. 출근. 톡톡이님 왜요 또 추석인데 왜 나왔습니까? 아, 오늘 우리 톡톡피싱 회원님들이 참 많아요. 회원님들이 또 톡톡이가 막 유튜브에 쭈꾸미 낚시하는 영상 올려놨더만 내일 시간 난다고 또 쭈꾸미 낚시 간답니다. 그래서 나와서 챙겨줬습니다. 그러고 막 가셨지만 이 자리 빌어서 얘기해야 되겠다. 또 막 오늘 이까지 오시갖고 막 다섯 명이 막 쭈꾸미 전용 티타늄 낚싯대 사가 가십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습니다. 톡톡이는 막 요렇게 예의 바르고 인사성이 밝습니다. 아시겠지? 아니다, 이왕 빌어주는 김에 한 가지 더 추근해드려야 된다. 다섯 분에 톡톡이가 누르는 이 개수기 따따따따 요만큼만 잡으세요. 몇 마리냐고요? 백삼십사 마리, 세 자릿수. 다섯 분 다 세 자리 하세요. 요거는 톡톡이가 개인적으로 기원 드립니다. 따다다다다다. 아이고야, 마 톡톡이가 마 나온 김에 요거는 문어 전용 티타늄 솔리드입니다. 요거 하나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톡톡이가 막 밤잠 안 자가며 만들었는 이 티타늄 솔리드는 짜잔, 요거는 전장 사십오 센티미터, 원경 이 점 육, 선경 일 점 영, 액션은 미디움입니다. 미디움. 그리고 이렇게 세라믹 가이드를 여섯 개 딱 달았습니다. 요거는 예, 문어 낚시하는데 죽입니다. 경상도 말로 죽인다고요. 죽이. 톡톡이님 왜요 또 죽인다? 겁납니다. 아, 좋다 이 말입니다. 겁낼 거 없습니다. 자, 톡톡이가 요 문어 전용 티타늄 솔리드가 어떤지 설명해 볼게요. 졸지 말고 잘 보세요. 알았어요. 인자 마 못생긴 톡톡이 얼굴은 필요 없다. 티타늄 솔리드 비추차. 이러니까 마 티타늄 솔리드 잘 보이시지? 톡톡이님. 아, 다 왜요 또? 어이, 되게 귀찮게 하네. 전번에 막 톡톡이님 잘생겼다 해놓고 오늘 와 못생겼다 합니까? 아, 그거는 거짓말로 막 톡톡이가 젊었을 때 막 톡톡이가 지나가면 처녀들이 많이 따라온다고 내 농담했지. 요새는 막 육 학년 넘어보니까 막 할머니도 안 따라온다. 막 필요 없다. 자, 이제 농담 그만하고 진지하게 문어 낚시에 대하여 공부해 봅시다. 우리나라는 인터넷 세계 강국입니다. 여러분이 문어 낚시 가시려면 인터넷에 찾든지 유튜브에 찾든지 자료를 찾아보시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선 채비. 자, 문어 채비는 집게 채비가 좋겠죠. 집게 채비. 톡톡이는 이렇게 집에서 손수 매듭을 만들어서 이런 채비 보관함에 딱 갖고 갑니다. 현장에서 바로 집게 채비 달아버리면 됩니다. 톡톡이는 마 요 채비에 대해 가지고 큰 지식이 없습니다. 채비는 마 여러분이 인터넷이나 마 유튜브에 찾아서 여러분 스스로 해결하세요. 톡톡이가 요거는 해결 못 해드립니다.
그러고 막 쓰는 에기, 에기 종류도 많죠. 뭐 삼백 원짜리 왕눈이부터 시작해서 뭐 수평 에기, 그리고 일본 제품도 많습니다. 일본 제품 비싸죠. 에기도 여러분이 알아서 쓰세요. 뭐 왕눈이 에기 한 마리 삼백 원이고 일본 에기 뭐 비싼 거 일본산은 뭐 만 오천 원이면 왕눈이 오십 개 쓰는 게 나은지 그거 하나 쓰는 게 나은지 그거는 막 여러분이 알아서 하세요. 톡톡이님, 아따 저 사람들 끄다 내버려 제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물어볼게요. 뭔데요? 톡톡이님은 막 채비도 모르고 톡톡이님은 막 에기도 모르고 도대체 뭐 합니까? 톡톡이는 막 티타늄 솔리드 요거 제작하는 사람이니까 요거에 대해서 잘 압니다. 여러분, 문어를 많이 잡아다면 입질, 문어가 입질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톡톡이는 막 인터넷, 유튜브 여러 군데 많이 찾아봤는데 우리 고수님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낚싯대를 들면 끈적한 느낌이 온답니다. 끈적한 느낌. 끈적한 느낌이 뭡니까? 끈적한 느낌이 입질을 하는데, 내 참. 네. 톡톡이가 세 번 낚시 갔는데 톡톡이는 막 좀 잡았지만 끈적한 느낌 한 번도 못 느껴봤습니다. 도대체 뭐가 끈적한 느낌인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또 모른단다. 아따 그 사람 그 진짜 진짜 저 밖에 꺼내보라. 톡톡이는 막 요채비 문어 전용 티타늄 솔리드로 막 문어를 억수로 잡습니다. 억수로. 여기서 억수로는 경상도 사투리 많이 잡는다는 얘기입니다. 왜 억수로 잡을 수 있느냐? 자, 여러분 보세요. 요 채비를 달고 캐스팅해서 현장에 닿으면 티타늄 솔리드의 휨새가 요렇습니다. 여기에서 문어가 올라타면, 문어가 입질을 하면 요 티타늄 솔리드가 요거보다는 더 굵습니다. 이렇게. 자, 요 휨새에서 문어가 올라타면 티타늄 솔리드가 요렇게 된다고요. 아시겠습니까? 요게 입질입니다. 요게. 자, 요 텐션에서 요 입질, 여러분이 낚싯대를 살짝만 들어줘도 요게 요렇게 내려가면 요렇게, 요게 입질이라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 막 무 뽑듯이 쫙 챔질을 하세요. 그러면 문어가 달려옵니다. 쉽지예? 티타늄 솔리드를 사용하면 문어의 입질 파악이 아주 용이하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를 씁니다. 여러분, 문어 낚시 가시려면 어지간하게도 요 티타늄 솔리드 쓰세요. 티타늄 솔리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톡톡이 많이 잘못했다. 여러분, 어지간하거든 톡톡이가 만든 문어용 티타늄 낚싯대가 요런 게 있습니다. 문어용 티타늄 낚싯대를 사용하세요.